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어, 오늘은 그 Leki 스틱 중에 예, 고윈 리미티드 에디션, 어, 저희 카페에 어, 회원들을 위해서 만든 어, 그 이제 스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스틱은 이제 처음에 왜 이런 걸 만들게 됐느냐 하는 걸 좀 설명을 드려야겠죠. 우리 카페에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새 이제 그 처음 등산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이 많으신데, 이, 예, 이것은 카본으로 만든 겁니다. 예. 카본으로 만든 거가 자꾸 부러진다는 이제 이야기들을 하세요. 이게 이제, 이제 경험 부족이나 또는 사용법을 잘 모르셔서 이제 그런 경우들이 이제 많죠. 그렇지만은 카본이 잘 부러진다는 그 불안감은 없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알루미늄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알루미늄을 선택하려고 가보면 뭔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최고급 사양은 아무래도 비싼 이 카본 스틱에 많이 쓰고 알루미늄 스틱에는 잘 이제 쓰지 않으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 고안을 했죠. 예, Leki에게 제안을 했었습니다. 어, 부속품들, 다른 부속품들은, 그러니까 이 그 폴, 이 폴, 이 파이프죠. 예, 이 파이프를 제외한 부속품들은 최고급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써주라. 예, 그리고 그 이게 폴이 부러지는, 요 스틱이 트레킹 폴이 부러지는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예, 이 폴은 알루미늄으로 바꿔주라. Leki에서 나오는 요 그 알루미늄 파이프죠. 이 알루미늄 합금 파이프는 굉장히 단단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엄청나게 단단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tensile strength라 그래서 인장 강도라고 하는 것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Leki, Leki 스틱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잘 휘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탄성도 상당히 좋은 거를, 어, 아마 자기들만 쓰는 그 열처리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이거 자료들을 찾아봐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에이치티에스는. 에이치티에스 육 점 오는. 그러면 이게 이제 그, 그 micro vario carbon입니다. 이게. 예, micro vario carbon인데 이 카본대하고 사실은 구성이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트랩만 다릅니다. 스트랩은 고윈 리미티드 에디션이 더 좋은 겁니다. 한 단계 위에 겁니다. 예, 이게 이거와 파이프가 다른 겁니다. 이거는 카본입니다. 이 카본 무게가 이백사십이 그램이고 요거는, 어, 이백팔십육 그램으로 사십사 그램 더 무겁습니다. 알루미늄이. 예. 그래서 이제 무게에서는 하나에 사십 그램이니까 그거를 이렇게 동시에 들고 이렇게 하면 이게 약간 무거, 무거움을 느끼세요. 예. 근데 일단은 이제 이게 비교 대상이 없는 상황에서 이거를 들고 가보시면, 예, 이게 <laughs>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파이프는 똑같이 십팔 밀리미터, 밑에는 십사 밀리미터짜리 있습니다. 이제 디테일을 하나씩 설명드리면 왜 또 이걸, 이런 장치를 선택했는지 설명을 좀 드리면, 첫 번째 이제 요 부분부터, 여기 이제 tungsten carbide는 뭐 그 Leki 어떤 거나 상위 모델에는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트레킹 전용입니다. 예, 그 다음에 어, 디에스에스라고 anti-shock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 모델이 있는데, 예, 저는 anti-shock을 선택을 안 했어요. 그거는 이제 금액적인 것도 약간 차이가 있지만은, 예, 저는 anti-shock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씩 이제 이게 그것도 꿀렁꿀렁거립니다. 예, 대신에 이제 anti-shock이 들어가면 좋은 점이 있죠. 이게 찍을 때 땅을, 그 땅 찍을 때 살살 찍으시면 되는데 <laughs> 근데 그 충격을 완화시켜 주죠, 그게. 그리고 또, 어, 요 알루미늄 예전에 이제 지금 나오는 카본은 그렇게 진동이 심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그, 그 알루미늄 파이프로 된 것들은 이제 금속이기 때문에 진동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미세한 진동들이 자꾸 누적이 되면 오랫동안 뭐 관절에 뭐 무리를 준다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그렇게 진동이 그 팔관절에 문제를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위쪽에 그립으로 선택한 그 부분이 이브이에이입니다. 이브이에이인데 이 이브이에이가 아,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탄성이 다 있거든요. 예. 예, 이 탄성이 이 진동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굳이 anti-shock이 필요하냐, 그래서 뺀 겁니다. 네. 그 다음에 파이프는 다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원했던 게 이겁니다. 예, 이거를 이렇게 빼시면, 이거를 이엘디라 그러거든요. 이거 씨엘디도 있어요. 예, 씨엘디는 한 번 이렇게 당기면 걸리고 또 한 번 당기면 이렇게 빠지는데, 제가 그 씨엘디를 가지고 있는데, 이 감각이 이 야외에 나가서는 이게 한 번 당겼는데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번 힘을 주면 어떤 때는 빠져버리고. 예, 그래서 그게 그 감각이 명확하게 저한테 와야 되는데, 장갑 끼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야외에 나가 있으면 그 감각이 알아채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있지만은, 그리고 또 하나는 겨울에 양쪽에 장갑을 다 끼고 하다 보면 이 장갑이 자꾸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생겨요. 예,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제일 편한 방식이 뭐냐. 그리고 또 아시죠? 예, 다른 방식은 여기다가 이게 뭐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게 있어서 그걸 누르면 이렇게 잡아 당겨서 누르, 힘 줘서 잡아 당겨서 누르면 이게 들어가게 되어 있는 건 제일 불편하고요. 씨엘디냐 이엘디냐 가지고 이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예, 제가 선택한 거는 이게, 이게 제일 풀기가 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걸어 놓으시고요. 위에 거를, 예, 한번 눌러 주시면, 예, 그냥 빠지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잡아당기면 걸려 있고, 예, 누르면, 예, 이렇게 빠져서 들어가게 해요. 그래서 저는 이엘디를 선택한 겁니다. 그 다음에 Leki 스틱 뭐 어지간한데, 예, 조금 비싼 모델들은 다 들어가 있죠. 이게 스피드 락입니다. 스피드 락을 쓰실 때 카본은 사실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꽉 조이면 이게 이제 가다가 이 밑으로 쑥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사이드에 텐션 조절하는 바퀴가 하나 있거든요. 이걸로 조절하는데 이걸 한 번만 사실 해 놓으시면 돼요. 한 번만 딱 맞게 자기한테 해 놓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걸 조절할 필요가 없이 쓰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카본인 경우는 이걸 꽉 조이기가 불안하죠. 깨질까봐, 파이프가 깨질까봐. 실제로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금이 가는 경우가. 근데 알루미늄은 그런 걱정이 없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자기 힘이 닿는 만큼 꽉 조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예. 이게 이제 또 하나의 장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 그 강도로, 예, 맞춰서 꽉, 꽉 조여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감이 없어집니다. 알루미늄을 쓰면. 카본 쓰면 불안합니다. <laughs> 아, 힘을 살, 너무 꽉 조이지 않게, 너무 꽉 조이다가 이거 조이하다가 이거 깨져버리면 낭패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쪽 부분도 코르크로 갈까, 에, 아니면 이브이에이로, 이브이에이 그립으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이브이에이 그립이 막 쓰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 트레킹 폴은 강도도 이제 Leki에서 나오는 모든 폴 중에 제일 강합니다, 이게. 네, 그래서 이게 불어 약간 이제 힘을 많이 가해서 산에 가다가 이제 넘어질 뻔하고 뭐 이럴 때 이게 휘어지는 일은 있어도 절대 부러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 체중이 아무리 많이 나가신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브이에이 폼은 뭐 이게 보시다시피, 예, 이렇습니다. 예, 이브이에이 폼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예, 그리고 또 이브이에이 폼도 이렇게 길게 밑에 노출되어 있는 걸 사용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오르막일 때는 밑을 잡으시면 되거든요. 예, 평, 그리고 평지 가실 때는 위에를 잡고, 예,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 예, 하나 설명드릴 거는, 어, 이 그 손목 스트랩이 있는데요. 이 손목 스트랩도, 손목 스트랩은 이제 이 그 카본하고 이게 똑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부속품들은 예, 여기에 사용된 요거보다 요게 조금 더 나은 겁니다. 예, 차이는 잘 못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은 제일 고급에 쓰이는 스트랩을 사용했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잠깐 꿀팁 하나요. 모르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거 조절하는 법이요. 스트랩 조절하는 거. 그냥 스트랩을 위에 두 개, 이 동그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밑에 그냥 두시고 드, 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그럼 이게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예, 밑에 있는 끈을 예, 잡아당기고 예, 늘려서, 그리고 다시 이걸 잡아서 밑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딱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이 스트랩의 길이를 예, 조절하실 수 있어요. 잡고 위로 당기시면 <laughs> 되고, 예, 이거 그냥 예, 다시 당겨서 내리시면 된다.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가다가도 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요. 가다가 이렇게 풀어서 하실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그 레키들이, 레키 스틱이 이제 불다 스틱보다 비싸지 않습니까? 대부분 다 꽤 비쌉니다. 근데 예, 레키 스틱이 예, 모든 디테일에서 예, 디테일에서 낫습니다. 예. 이거는 강도도 조금 더 강하고, 특히 처음은 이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블랙 다이아몬드의 요 마지막에 있는 촉 있지 않습니까? 이 텅스텐 carbide 촉이 그 뭐 레키보다 무르다 그러는데, 저는 그건 열처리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아마 지금은 아마 극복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조그마한 디테일들이 스트랩의 내구성이라든지 폴의 강도라든지 예를 들면 그립의 내구성이라든지 있어서는 아무래도 레키께 좀 비싸지만은 좀 더 낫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알루미늄 그 폴을 갖고 계시면 뭐 거의 대부분 십오 년, 이십 년씩 쓰세요. <laughs> 이게 사실 뭐 특별하게 산에서 위험한 이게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넘어진다든지 뭐 이런 경우로 해서 이제 폴에 의지해서 해서 이게 휘는 경우가 아니면 예, 그런 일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면 그 뭐 제가 처음에 이걸 설계했던 예, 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냥 아무렇게나 예, 두려움 없이 막 쓸 수 있다. 예, 그리고 이제 파손에 예, 그 걱정 없이 막 쓸 수 있는 예, 그런 폴을 하나 기획하고 싶어서 그걸 한 겁니다. 예. 자, 보시다시피 딱 이만합니다. 예, 접으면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예, 이게 삼십 센티미터 자입니다. 네, 삼십 센티미터 자에, 자, 보이시죠? 예, 삼십 센티미터 요만큼, 예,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십 리터 조그마한 배낭에도 다 들어갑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이거를 어떤 분은 빨강색 예전 그 있지 않습니까? 이거 뭐 어떤 분은 <laughs> 이렇게 검정색, 빨강색이 촌스럽다 뭐 이런 하시는 분들이 있고 한데, 그냥 예, 저는 검정색으로, 예, 검정색 그 빨강색 이후로 나온 거거든요. 어쨌든 그 다음에 백사십 센티미터짜리, 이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그 최대 길이가 백십에서 백삼십까지 나오는 겁니다. 하, 근데 여성용은 이제 만들려고 해요. 근데 백사십까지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예, 그 사이즈를 만드는 게 크게 부담이 없는데, 그 몇 개만 만드는 건 좀 어렵지 않겠나. 물론 알아보기는 하겠습니다. 네. <laughs> 물론 알아보기는 하는데, 예, 그럼 좀 힘들지 않겠나 싶긴 한데요. 일단은 큰 비용 차이가 아니라 그러면, 음, 한번 고려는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그 저희 고인클럽에서 만드는 스페셜 에디션 Leki 스틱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